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어를 보충하는 보어가 필요한 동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어와 동사만으로는 문장의 의미를 전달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그 주어의 의미를 보충하는 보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문장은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의 어순으로 쓰며 이형식 문장이라고도 합니다. 대표적인 동사에는 첫 번째, 상태의 지속을 나타내는 keep, remain, stay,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get, become, come, grow, turn, 의견이나 판단을 나타내는 seem, appear, 그리고 감각 동사인 look, sound, smell, taste, feel 등이 있습니다. 이때 주격 보어는 주로 명사와 형용사를 사용합니다. 예시 문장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The students, 주어와 remain, 동사 다음에 silent라는 조용한 이란 의미를 지닌 형용사 주격 보어가 왔습니다. 학생들은 어떤 상태에 있었다? 조용한 상태에 있었다. 두 번째, 그녀는 동사 뭐가 되었다? A singer. 이때는 가수라는 명사 주격 보어가 쓰였습니다. 세 번째에서 그 이야기는 seemed, 뭐뭐인 것 같았다 라는 의미의 동사이며 그 뒤에 true, 사실인 이라는 의미의 형용사 보어가 왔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 주어 he와 동사, 감각동사 look이 쓰여 뒤에 smart, 영리한 이라는 의미를 지니는 형용사 보어가 왔습니다. 마지막 문장에서 주어와 turn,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turn이라는 동사 다음에 red라고 하는 형용사 보어가 왔습니다. 이렇게 동사 뒤에 형용사 또는 명사의 보어를 사용하여 주어의 의미를 보충 설명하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아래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말로 뭐뭐하게로 해석이 돼도 부사는 보어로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She looks happy 또는 happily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라는 문제가 있다면 물론 우리말 해석은 그녀는 행복하게 보인다로 부사처럼 해석은 되지만 감각동사 look 뒤에는 형용사만 보어로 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녀의 목소리가 크게 들린다 라고 해석이 될지라도 크게의 부사를 loudly를 sound의 보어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her voice sounds loud 라고 형용사를 골라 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에 ly를 붙여 만든 부사가 보어로 쓰이지 않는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통해서 오늘 배운 내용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에서 taste, appear, look 이라는 동사를 찾아낸다면 그 동사 뒤에 나오는 bitter, nervous, expensive가 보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약은 어떤 맛이 난다? 감각동사죠. 어떤 맛이 난다? bitter, 쓴맛이 난다. 이때 bitter는 보어로서 형용사입니다. 두 번째, 그녀는 어떻게 보였다? 긴장하게 보였다. 이때 nervous가 보어로 역할하며 형용사입니다. 자, 마지막, 그 반지는 어떻게 보인다? expensive, 비싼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이며 역시 보어로 쓰였습니다. 다음 문제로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역시 첫 번째 문장에서의 smell과 두 번째 문장에서의 look은 둘 다 감각동사입니다. 감각동사 뒤에는 우리가 형용사를 쓰게 되어 있으므로 보어로 따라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 good, 두 번째 문장에서는 angry를 고르면 됩니다. 그 숲은 어떤 향이 났다? 좋은 향이 난다. 너는 어떻게 보인다? 화나 보인다. 이때 환하게 보인다 라고 해석이 될지언정 부사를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지막, 그들은 어떻게 보였다? happy, 행복한 것 같았다. 역시 형용사 보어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격 보어가 필요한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